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엔 쇼핑몰 시작 전 알아야 될 용어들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가장 먼저 쇼핑몰 구축 관련 용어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웹호스팅입니다. 웹호스팅 많이 들어보셨죠? 웹호스팅은 업체가 자신들의 웹서버를 개인이나 개별 업체에 임대해주는 형태로 제공하는 서비스업입니다. 오프라인으로도 비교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오프라인에 내 상점을 오픈하기 위해서는 건물의 한 공간을 임대해야 되고, 건물에서는 전기, 수도 등 다양한 것들을 운영에 필요한 다양한 것들을 제공해주곤 합니다. 온라인에도 유사한 개념이 있습니다. 웹호스팅이라는 걸 이용을 하면 온라인 쇼핑몰을 운영할 때 필요한 상품을 등록하는 등록 기능, 운영을 하는 기능, 또 여러 가지 서비스들을 제공을 해주고요. 손쉽게 운영을 할 수 있도록 서비스를 제공해주는 방식이 웹 호스팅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는 도메인입니다. 보통 웹 호스팅을 나의 상점이라고 하면 도메인은 나의 상점의 주소가 되는 범위를 지칭하는 언어입니다. 온라인 쇼핑몰의 주소는, 인터넷 쇼핑몰은 인터넷 프로토콜이라는 IP로 되어 있는데 IP는 숫자로 되어 있기 때문에 알아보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고유한 이름을 부여해 주는 거고요. 보통은 www.abcd.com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도메인 중간에 있는 도메인은 직접 사용을 하고 싶은 도메인의 형태로 변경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대표적으로는 후이즈, 가비아, 닷네임과 같이 도메인 등록 서비스를 제공을 하는 업체들이 있고요. 일반 최상위 도메인 기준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com이라고 하는 도메인이고요. 이 도메인은 보통 영리를 목적으로 하는 기업이나 단체에서 사용하는 도메인입니다. 두 번째로는 .net이라는 도메인이 있고요. .net은 네트워크를 관리하는 기관에서 사용을 하는 도메인이고요. 그 다음엔 .co.kr이라는 도메인이 있습니다. 역시나 영리를 목적으로 하는 기업이나 단체에서 사용을 하게 되는 도메인입니다. 그 다음 .kr이라는 도메인이 있는데요. 이것은 한국을 대표하는 도메인입니다. 다음은 .go.kr이 있는데요. 정부기관에서 사용하는 도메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도메인을 등록할 때는 주의하실 점이 있습니다. 문자 또는 숫자, 하이픈의 조합으로만 표현을 해야 하고요. 영문자의 대소문자 구별은 별도로 없습니다. 한글 도메인은 .kr, .com, .net, .org에서만 사용 가능하시고요. 하이픈으로 시작을 하거나 끝을 맺을 수 없습니다. 길이는 최소 2자에서 최대 63자까지 지정을 하실 수 있으시고 전 세계적으로 중복되지 않는 고유한 유니크한 주소여야 합니다. 동일한 도메인은 등록이 불가하시기 때문에 온라인 쇼핑몰을 하기 위해서 조금 더 쉽고 검색이 잘 되는 도메인을 선점을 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내가 원하는 도메인을 타인이 소유하고 있었을 때 도메인을 생성할 때 지불하는 비용보다 더 많은 비용이 들 수도 있고요. 그리고 검색이라든지 이런 것들에 조금 더 어려운 도메인을 사용을 해야 하는 경우가 생기기 때문에 내가 원하는 도메인이 정해져 있다라고 하시면 그 도메인을 미리 선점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세 번째, 이미지 호스팅입니다. 대부분 소규모의 판매자들은 이미지 호스팅 서비스를 이용해서 이미지를 소비자에게 보여주게 됩니다. 온라인에서 상품 정보를 구매자에게 제공을 할 때 이미지가 전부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이미지 호스팅을 사용하지 않을 경우에는 별도의 이미지를 저장할 수 있는 서버를 구축해야 하고 여러 가지 기술적으로 비용적으로 부담이 되기 때문에 이미지 호스팅 서비스를 이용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상품을 구매자가 검색을 하고 상품의 정보를 살펴볼 때 판매자의 서버와 구매자의 PC에서 여러 가지 데이터들이 공유가 되는데요. 이때 이미지의 용량만큼의 트래픽이라는 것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 근데 이러한 이미지 정보를 공유를 해야 되는데 이제 트래픽이 많이 발생을 하게 되는 행사라든지 많이 열어보는 여러 가지 기획전을 진행을 하실 때 트래픽이 과다로 노출이 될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면 구매자분들한테 이미지 깨짐 현상이 일어날 수도 있기 때문에 이미지 호스팅 서버를 구축해 놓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보통은 대규모 판매자 및 소규모 판매자 역시 이미지 호스팅 서비스를 이용해서 서버에 이미지를 저장해 놓고 그 주소를 불러오는 형식으로 이미지를 등록을 하게 됩니다.
SCM이라는 용어입니다. SCM은 Supply Chain Management의 약자입니다. 한국어로는 공급망 관리라고도 하는데요. 공급망 관리라고 하면 조금 어려운 언어기도 해서 좀 풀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공급 사슬상에서 발생하는 모든 활동들을 효율적으로 운영할 수 있도록 해주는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쇼핑몰에서 판매를 할 때 발생하는 상품 등록건, 주문 관련, 운영 관련, CS 관련, 정산 관련 등의 메뉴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네이버에서는 스마트 스토어 센터라고 하는 판매자 SCM을 제공을 하고 있고, 11번가에서는 셀러 오피스라는 이름으로 SCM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마켓 옥션에서는 ESM 플러스라는 SCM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Back office입니다. Back office는 admin이라는 단어와도 통용이 됩니다. 관리자 페이지라고도 하고요. Front office와는 반대의 개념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는 이미지와 같이 구매자가 구매를 하기 위해서 보는 페이지가 front office이고요. 판매자가 쇼핑몰을 관리하기 위한 페이지가 바로 back office라고 하는 개념입니다. Front office에 상품을 진열하기 위한 상품 진열 관리부터 마케팅, 컨텐츠 관리, 운영, 경영, 회계 관리까지 서비스의 전반적인 내용을 포함하고 있고요. Back office에서는 상점 관리부터 해서 여러 가지 활동을 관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SCM과 back office가 약간 비슷한 개념이라고 생각이 들 수도 있으신데요. Back office와 SCM은 약간은 다른 개념입니다. Back office는 쇼핑몰에서 쇼핑몰을 관리하기 위한 관리자 페이지, admin 페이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SCM은 그 하위 개념인 내 쇼핑몰에 입점한 공급사들을 관리하는 관리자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PG 전자결제 서비스라는 용어입니다. PG는 Payment Gateway의 줄임말이고요. 온라인상에서 금융기관과 거래를 대행해주는 서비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신용카드 결제부터 ARS 결제, 휴대폰 결제, 계좌이체, 무통장 입금 등을 제공을 하고 있고요. 판매자는 가입비와 수수료를 지불하는 형태로 PG 서비스를 제공받을 수가 있습니다. 대표적으로는 KCP, 나이스페이, KG올앳이라는 결제 대행사가 있고요. 이러한 PG 서비스들을 제공하는 업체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나에게 맞는 PG 서비스를 선정해서 사용을 하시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쇼핑몰 구축 관련 용어에 대해서 살펴보았고요. 다음 시간엔 쇼핑몰 운영 관련 용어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